자, 여러분들 이번 계약도 이거 overpay인가요? 에이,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2021년 스토브리그에는요 overpay 없습니다. 그냥 대박 계약만 빠방빵 터진다라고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이번 영상에서는 장성우 선수의 4년 계약 여러분들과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DKTV 누구겠습니까? Daniel 킴입니다. 자, 주말 이틀 동안 좀 조용했던 잠잠했던 FA 시장이 월요일이 되기가 무섭게 말이죠. 다시 한번 또 대박 계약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그리고 이번 계약의 주인공은 KT 위즈의 포수 장성우 선수인데요. 자, 일단 기본적인 계약 조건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요, 총액 42억 원이고요. 계약 기간은 4년. 자, 그런데 디테일한 부분들을 살펴보면은 연봉 20억, 그리고 계약금 18억, 그리고 옵션이 4억 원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장성우 선수는 총 38억 원을 보장을 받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장성우 선수의 입장에서는 뭐 분명히 만족할 만한 계약 조건이 아닌가 그렇게 보여지고요. FA 선수들의 이 몸값이 올라가는 과정은 결국에는 복수의 구단이 이제 비딩이 들어가야지 몸값이 올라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실제로 타구단에 비딩이 들어갔었는지까지는 확인할 수 없겠습니다만은 아마도 KT 위즈가 올 시즌 창단 첫 우승을 했고, 그리고 장성우 선수가 또 그 중심에 있었기 때문에 약간의 우승 프리미엄이 붙게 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FA 1호 계약 다들 기억하고 계십니까? 한화이글스 최재훈 선수와 5년 계약을 맺지 않았습니까? 일단 최재훈 선수의 계약 조건이 상당히 예상을 깨는 좋은 조건이다 보니 최재훈 선수의 계약 결과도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게 된 게 아닌가 그렇게 보여집니다. 물론 내년 시즌 상당히 많은 FA 선수들이 포수 포지션에서 나오기는 합니다만은 KT 위즈는 또 다시 한번 2년 연속 우승에 도전하는 팀이고요. 그렇다 보니 좀 안정적인 선택을 하게 된 것이 아닌가 그렇게 보여지기도 합니다. 이번 FA 시장에서 포수를 영입하기 위해서 움직이고 있었던 구단들이 그렇게 많이 보이지는 않았거든요. 그래서 다소 좀 overpay 같아 보이는 느낌이 들기는 합니다만은 아까 제가 오프닝 때 말씀드렸다시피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이번 스토브리그에서만큼은 어느 정도 좀 분명히 과열이 됐기 때문에 뭐 이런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자, 물론 이번 계약의 최고의 위너는 장성우 선수 본인이겠죠. 그런데 아마도 어디선가 강민호 선수가 웃고 있지 않을까 저는 그런 느낌을 받고 있거든요. 올 시즌 포수 포지션에서만큼은 최고의 기록을 남겼던 선수가 강민호 선수이고 지금 FA 자격으로 시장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최재훈 선수 49억을 보장받았고요. 그리고 이제 장성우 선수는 38억을 보장을 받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정도면은 강민호 선수의 몸값은 보장액으로만 봤었을 때 60억 원을 넘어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요? 물론 강민호 선수가 나이가 좀 많은 편이기는 합니다만은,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내년 FA 시장에 상당히 많은 검증된 포수 포지션 선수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주광남, 박세혁, 박동원 그리고 양의지 선수까지 다시 나오는 시장인데 아마도 이 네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번 겨울 FA 로이드를 맡고 있지 않을까. 자, 그 뜻은 열심히 운동한다는 뜻입니다. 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KBO 리그에서 우승 프리미엄 자주 볼 수 있는 광경 아니겠습니까? 예전에 SK 와이번스가 우승하고 난 이후에 상당히 좋은 계약 조건에 FA 계약을 맺지 않았습니까? 자, 일단 장성우 선수는 아주 좋은 계약에 도장을 찍었고요. 그리고 KT 위즈는 꼭 잡아야 하는 선수를 다시 잡았다. 뭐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번 장성우 선수의 4년 계약 보장액 38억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오버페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합리적인 몸값이었다라고 보고 계십니까? 자, 여러분들의 의견 궁금하니까요. 밑에 댓글란에 올려주시고요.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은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DKTV는 오늘 저녁 9시에 야구상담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Shit them. Mi corazón. Dump and the jump. Top when I speak, all cap with the speech till they caught up in the rapture. I'm so out of line with the phrase game. Let's take a break, been a long day. Hit your line, what you fall through with the light sticks.